네, 반갑습니다. 비노이스타 곽쏨입니다.
안녕하세요, 환입니다. <clears throat> 환입니다.
<laughs>
<clears throat> 아, 진행하시죠.
아, 잠시만. 네, 오늘
잘왔습니다.
네, 잘왔어요.
잘왔어. 이태리 와인이고요.
네.
바롤로입니다. 아, 랑게 바롤로입니다.
네, 랑게, 네, 랑게 네비올로, <laughs> 랑게 바롤로입니다.
아, 네, 네비올로. 랑게.
와이너리는 네, 로케 코스타마냐라는 네, 와이너리가 만든 거를 좀 추천해 드릴까 하고, 다들 아시겠지만 뭐 이태리의 북서쪽에 바롤로랑 바르바레스코를 최고라고 치죠.
그렇죠. 와인의 왕, 와인의 여왕.
그죠? 네, 거기서 만들어지는 애 중에 결국 품종이 네비올로인데, 네비올로라는 품종 자체가 굉장히 고급이니까 당연히 그 지역 자체가 top이라고 불리는 거겠죠. 굉장히 조금 좋은 느낌을 낼 수 있는 이 품종이 보통 바롤로랑 바르바레스코라는 이름을 달게 되면 비싸단 말이죠. 근데 만약에 그 이름을 달고도 비싸지 않다.
별론 거죠.
예, 별론 거죠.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네, 유명한 지역의 싼 와인은 손대지 마라.
먹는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얘기가 다르죠. 이제 바롤로에서 잘 만드는 집이 랑게란 지역에서 만들었을 때 어차피 같은 품종을 사용하기 때문에 걔네 성격을 그대로 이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로케 코스타마냐는 바롤로 안에서도 굉장히 좀 클래식한 느낌을 내는 집입니다. 그래서 요즘 바롤로면 아, 모던이다 뭐 이제 캐릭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맞죠. 예. 좀 약간 클래식하고 모던하고 섞어서 하기도 하고.
그런 애도 있고, 완전 그냥 모던으로 빠지면 또 라스피네타처럼 완전 깡패 막 힘있게 나오는 애도 있고, 알타리처럼 엄청나게 막 뉴요크 팍 써가지고 엄청 풍성하게 만들고 엄청 뭔가 이제 남성스럽게 만들면서도 약간 좀 이렇게 군더더기 없이 만드는 경우도 있고.
예. 네.
근데 클래식인 이유는 사실 뭐 다들 뭐 이제 엘리오 알타레나 이제 라스피네타 이런 애들처럼 번외를 만들었을 때 하이엔드로 올라가는 경우는 사실 극히 드물죠. 그 계열에서 걔네는 굉장히 번외스러운 거고, 이제 클래식한 거 중에서 네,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피에몬테 지역 자체가 이제 알프스 산맥이 떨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고도가 좀 높아요. 거기에다가 일조량은 당연히 좋겠죠. 뭐 해가 이제 굉장히 좀 좋은 곳이다 보니까 포도가 굉장히 잘 익는 곳입니다. 그러면
이태리 자체가 좀 약간 일조량이 좋은.
아무래도 남쪽이니까, 네, 프랑스도 남쪽이면 잘 익는데 프랑스보다 더 밑이니 당연히 뭐 고도가 높고 서늘한 기후를 띠면서도 일조량이 좋으면 굉장히 그거에 대한 이점이 있단 말이죠.
네. 네. 그렇죠.
보통 이 정도 일조량이면 되게 드라이드로 빠지고 되게 남성적이게 만들어질 만한 성격이 이제 고도가 좀 있으면 굉장히 fresh함과 약간 뭐 주시하거나 막 이런 느낌을 가지고 익을 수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그런 이점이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네비올로라는 품종 자체가 원래 잘 익습니다. 보면은 돌체토는 그런 경우가 좀 드문 것 같긴 한데 바르베라도 그렇고 네비올로도 그렇고 도수가 항상 높게 뽑혀요.
음, 13호, 예.
뭐 미니멈 13.5도, 14, 뭐 많이 뽑히면 바르베라는 막 16도 막 이렇게까지 뽑히니까, 네, 되게 뭐 알코올이 잘 찰 수 있을 정도로 일조량이 좋고 이제 그렇게까지 알코올이 잘 찰 수 있는 품종들이 주로 그 지역에서 만들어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이제 네비올로다 보니까 네비올로가 이제 고급 품종이라서 거기서 뽑아낼 수 있는 이런 좋은 점들, 그런 것들이 있단 말이죠.
이점,
이게 랑게가 뭐 사실 고급 지역이 아니기 때문에 랑게가 저렴하죠, 비교적으로.
그렇죠. 발로나 바르베스코는 사실 뭐 가격이 툭툭툭 올라가는 지역이죠.
그냥 올라가니까 많이 올라가죠.
예.
되게 아, 뭐 너는 네비올로스러운 느낌을 받고 싶은데 바롤로스러운 거를 먹고 싶은데 바롤로를 먹기에는 좀 부담이다.
음, 편하게 먹고 싶다.
내지는 혼자 뭐 편하게 먹을 날인데 뭐 오늘 날도 아니고 스페셜 데이도 아닌데 그냥 편안하게 마시고 싶은데 막 바롤로를 딸 수는 없잖아 우리가.
음, 음, 그렇지.
그러면 바롤로스러우면서도 가지고 있는 느낌이 조금 보급형 <laughs> 바롤로 이런 느낌으로 접근해 볼 수 있는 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네비올로 성격이 궁금하시면은, 예, 이것도 상당히 좋은.
네, 이게 워낙 이제 클래식한 느낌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느낌으로 봤을 때 굉장히 훌륭한 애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눈, 코, 입을 하게 되면 뭐 눈은 색이 살짝 빠졌어요. 이제 네비올로가 껍질이 두꺼운데도 색이 뽑혀 나오지 않는 게 색을 지킬 수 있는 구조 자체가 아니래요. 걔네 성분 구조 자체가 색이 파괴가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약간 살짝 갈색빛이라 해야 되나?
살짝 색이 빠져있죠. 네.
벽돌색? 이런 느낌으로 살짝 다 빠지죠.
음,
근데 그게 또 엄청 매력이에요. 뒤에 보면은 약간 색도 살짝 비치고 이 품종만이 낼 수 있는 그런 좀 매력적인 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뭐 눈물이나 이런 거는 알코올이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항상 좀 두껍게 맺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코에서 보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정도까지 알코올 도수가 뽑힌 애 중에는 대부분 드라이드로 빠지기 마련이에요. 근데 몇몇 품종들 뭐 그런 거 있죠. 되게 잘 익어도 주시한 느낌을 내는 애들, 뭐 시라라든지, 시라도 뭐 드라이드로 빠지는 애도 있긴 하지만 풍성하게 나올 수 있단 말이죠. 뭐 말베, 뭐 바르베라, 뭐 네비올로, 뭐 이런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말레? 음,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코에서 좋잖아. 이게 나쁜 모습이 없잖아.
그렇죠.
네, 이런 약간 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풍성 안 마른 애들이 좀 먹음직스럽지, 솔직히 말라가지고 퍼석퍼석한 게 먹음직스럽진 않잖아요.
음,
근데 이게 먹음직스러운 향이 나면은 그냥 막
먹고 싶어?
뭐 약간 뭐 그죠? 뭐 좋은 느낌이잖아. 약간 뭐 그런 느낌의 애다가, 그죠?
자기도 모르게 입에 들어가죠. 네, 향 맡다가,
약간 향을 계속 맡게 되고 입으로 저절로 넘어가게 되는 풍성한 과실 느낌이 좀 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약간 뭐 레드, 블랙 뭐 이런 쪽에서 머물고 당연히 네비올로에서 나오는 타르 느낌도 있을 거고, 좀 뭐 오크 터치로 인한 약간 스파이시한 느낌.
음,
근데 오크 터치가 얘네 같은 경우는 클래식하게 만들기 때문에 되게 큰 오크통에서 큰 영향을 주지 않게끔 큰 오크통을 쓰는 거기 때문에 크게 오진 않지만 없지는 않다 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제 그 외적인 부분에서 이제 뭐 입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탄닌이 결국 아까 말씀드린 대로 껍질 두꺼운 품종이기 때문에 탄닌이 굉장히 잘 보여주죠. 잘 드러나는 탄닌인데 양도 많은데 크게 거슬리진 않아요. 네, 이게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품종이라서 거기서 올 수 있는 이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알코올 도수가 이 정도 올라가면 되게 무겁게만 빠지고 만약에 산도가 없다 그러면 굉장히 루즈할 수 있는데, 거기서 이제 산도가 고도가 있는 곳이다 보니까 잘 따라와서 굉장히 그거에 대한 밸런스가 좋은 와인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밸런스가 좋은.
그리고 이 집 자체가 이제 위치해 있는 곳이 라모라입니다. 이제 바롤로에서 지역이 크게 나뉘는데 거기서 이제 라모라라고 불리는 곳은 가장 좀 섬세한 와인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제 terroir를 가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까 방금 계속 언급드리는 파워가 있고 힘있게 와인이 나오더라도 거기 안에서의 극강의 섬세함이 잡히는 지역과 집의 이제 뭐 성격을 가진 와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점에서 그 섬세한 그 포인트가 나올 수 있나요?
일단 뭐 이제 바롤로라고 해도 그러니까 라스피네타 같은 경우는 이제 하이엔드급으로 올라가면은 네, 풍성한 느낌보다는 걔네는 마른 과실 느낌이 나잖아요.
엄청 강건하고, 예, 맞아요.
엄청 막 그죠?
터프하고,
근데 일조량일 수도 있고, 그리고 아니 밭의 그 영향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알코올 발효 자체를 높은 온도에서 한다든지 뭐 빠르게 끝내버린다든지 여러 가지 네, 테크닉적인 부분이 있죠.
테크닉적인 부분들,
근데 얘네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것들을 신경을 썼겠죠. 그러고 코에서 그런 먹음직스러운 느낌이 나는 데다가 입에서의 산도나 이제 무게감, 볼륨감 이런 거에 밸런스 자체를 잘 맞추면은 굉장히 그런 느낌이 올 수 있단 말이죠. 근데 결국은 근데 그 섬세함이 가장 크게 좌지우지하는 거는 포도죠. 그 한 해의 포도가 어땠나를 보는 게 가장 좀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뭐 그 지역이 좀 섬세하게 나올 수 있다는 얘기는 그쪽 지역의 terroir가 상당히 좋은 편이다. 날씨 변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예,
보통 그렇잖아요. 네, 보통 이제 뭐 부르고뉴가 사실 뭐 탑일 수 있는 이유가, 네,
그걸 다 구분해가지고 하니까 그런 거죠.
부르고뉴가 기후 조건이라는 게 있잖아요. 굉장히 기후 조건이 까다롭지만 거기서 만들어냈을 때 잘 만들면은 부르고뉴에서만 나올 수 있는 성격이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부르고뉴가 미국 같은 기후를 가졌었으면은 그런 와인이 안 나왔겠지.
그렇겠죠.
네, 그런 이제
어쩌면 피노가 고급 품종이 안 됐을 수도 있어.
그러네.
부르고뉴가 없었으면.
그럴 수도 있겠다. 뭐 지역 조건이나 기후 조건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겠죠. 왜냐면 어차피 네, 와인은 포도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 포도가 어떤 기후에서 어떠한 환경에서 그리고 그 환경에 얼마나 어울리는 품종을 썼는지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네비올로에서 그 랑게 지역이 바롤로하고 바르바레스코하고 좀 많이 떨어져 있나요?
크게 떨어져 있지는 않은 것 같은데 terroir적으로 봤을 때 비교는 안 해봤는데 뭐 엄청 닮진 않았을 것 같아요.
네. 네.
바롤로는 이제 밭도 엄청 많이 나누잖아요.
많이 나누더라고요.
네, 그만큼 이제 걔네는 세부 지역으로 나누기도 하고, 그리고 거기에서 땅이 조금씩 이제 좀 다르기도 하고, 그리고 기후 조건이 조금씩 달라지니까 그렇게 여러 가지 성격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얘네는 이제 바롤로처럼 그렇게 세부적으로 나누지도 않는 데다가 고급 지역이 딱 아니니까 이제 이태리는 보면 사실 고급 지역 아니면은 한 집에서 고급 appellation을 만들고 세부 지역을 많이 만들잖아요.
그죠. 음,
근데 세부 지역을 엄청나게 신경 쓰는 것 같진 않아.
음, 좀 자기들의 어떤 핵심적인 셀링 포인트만 좀 신경 많이 쓴다.
쓰는 데도 있겠지만은 그죠. 뭐 BDM 엄청 잘 만드는 애들이 RDM도 엄청 잘 만들진 않잖아요.
음, 음, 음.
이 보면 RDM은 약간 집마다 퀄리티가 너무 달라져.
틀리죠. 음,
뭐 신경 쓰는 애는 좀 좋은데 아닌 애들은 막 되게 막 다르게 나오고 이게 이 BDM을 만드는 애가 이 RDM을 만든다고?
RDM 만든다고?
이런 생각도 든 때도 있었고 그만큼 이제 신경 쓰는 것과 안 쓰는 게 약간 좀 분명하게 좀 나누는 것 같아요.
약간, 음,
이태리는 희한하게. 근데 그 프랑스 같은 경우는 그렇게 안 하거든요. 하위급에도 신경을 좀 써서 만들어요.
그래도, 음,
네, 그래도 뭐 편하게 만들겠지만 이제 그런
뭐 안 그런 집도 있긴 하죠. 음,
아니 뭐 그거는 뭐 top이라고 불리면 다 신경 쓰는데 그 신경을 못 쓰면은 top이라고 부를 만한 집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음,
프랑스는. 어찌됐건 네, 오늘은 이태리 고급 바롤로 <laughs> 네, 좀 이렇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네비올로라는 품종이 알고 싶다 내지는 이제 뭐 클래식한 바롤로를 만든 애들의 캐릭터를 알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한번 경험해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뭐랄까요?
좋은 와인으로
네, 좋은 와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